자, 주요 귀빈들이 다 착석을 해주셨고요. 그러면은 오늘 행사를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협의회 창립 기념 공동학술대회 및 정책 세미나에 참여해주신 여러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학회장님들, 교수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협의회 사무총장 성결대학교 손승표입니다. 먼저 코로나19 감염증 확산 상황에서도 저희 창립학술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많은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먼저 저희 식순에 따라서 저희 해운항만학술단체협의회 한종길 협의회장의 개회사, 개회 선언이 먼저 있겠습니다. 앉으신 자리에서 터치 버튼을 누르시면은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앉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연합회 회장을 맡은 한종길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연합회 창립기념 공동학술대회 및 정책 세미나에 먼저 우리 문성혁 장관님을 대신해서 해수부에서 참석해 주신 김준석 해운물류국장님과 그리고 우리 8개 학회장님들 그리고 해운항만 전문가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5월에 학술단체 첫 정기 학술대회를 하려고 했었습니다만은 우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라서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나 또 집단 행사 자제 권고에 따라서 부득이하게 계속 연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계속 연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이번에 여러 우리 회장님들과 협의를 한 결과 오늘 이렇게 공동학술대회, 정기기능 공동학술대회와 정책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대응 해운항만 산업의 새로운 역할과 정책 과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창립 기념 학술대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연합회에는 우리 한국해운물류학회, 그리고 한국국제상학회, 한국관세학회, 국제이비즈니스학회, 항만경제학회, 한국해사법학회, 한국무역통상학회, 한국중재학회 등 8개 학회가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협의회를 통해서 우리나라 해운항만산업의 역할과 그 과제를 돌아보고 우리가 좋은 정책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새로운 해운 항만 산업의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학술단체 연합회로서의 기능을 수행했으면 합니다. 바쁘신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 참석해 주신 귀빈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을 해드리면 앉은 자리에서만 간단하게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해양수산부 해운물류국의 김준석 국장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센트럴 워싱턴 유니버시티의 이용주 교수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KMI 종합정책연구본부의 이성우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여수항만항만공사 기획조정실의 정기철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계명대학교 부총장이신 하영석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천대학교의 박홍균 교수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순천대학교의 이광배 교수님 모셨습니다. 인천대학교의 여기태 교수님 모셨습니다. 다음은 학회장님들이십니다. 한국해운물류학회의 정태원 학회장님 모셨습니다. 한국국제상학회의 한재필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해사법학회 이윤철 학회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관세학회의 라봉 수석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한국해양대학교 김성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동명대학교의 우종균 교수님 모셨습니다. 평택대학교의 백종실 교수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중재학회의 김용길 명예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울산항만공사 물류기획실의 신광철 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남대학교의 조혁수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평택대학교의 정현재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산대학교의 박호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해사문제연구소의 김해두 이사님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해사문제연구소 강영민 전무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귀빈 소개를 마치고 그러면 바로 해양수산부 문성혁 장관님의 창립 축사를 오늘 김준석 물류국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해양수산부 해운물류국장 김준석입니다. 저희 장관님의 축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문성혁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해운항만 학술단체 전문가분들이 참석하신 가운데 한국해운항만 학술단체협의회 창립기념 공동학술대회 및 정책 세미나가 개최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한국해운항만 학술단체협의회는 해운항만인의 자질과 지위 향상, 학술단체 간 유기적인 협력으로 우리나라 해운항만 산업과 국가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뜻을 함께하신 분들이 설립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제비즈니스학회 이은재 학회장님, 한국관세학회 한상훈 학회장님, 한국국제상학회 김종락 학회장님, 한국무역통상학회 이재득 학회장님, 한국항만경제학회 한철환 학회장님, 한국해사법학회 이은철 학회장님, 한국해운물류학회 정태원 학회장님과 7개 학회 회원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 협의회 설립을 축하드리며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오늘 공동학술대회를 준비하신 한종길 한국해운항만학술단체 협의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내외 여러분, 세계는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모든 분야에서 이제까지보다 더 빠르고 광범위하며 예측하기 어려운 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진 국가들은 기존 설비의 자동화, 지능화에 더해 인프라 간 연계 효율화와 디지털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스마트 해상물류체계 구축에 정책의 우선순위를 두고 연구개발 사업 투자를 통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율운항 선박과 e-내비게이션, 스마트 항만 건설 등으로 해상 운송부터 하역, 그동의 화물 처리, 최종 목적지까지 이어지는 내륙 운송 시스템 전반에 걸쳐 패러다임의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스마트 해상 물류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는 선박과 항만, 물류 전 분야에 걸쳐 자동화, 디지털화 등 첨단 기술을 접목하고 전통적인 산업 구조와 일하는 방식에서 탈피할 수 있도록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코로나 팬데믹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급격한 확산은 전 세계 인류와 경제에 유례없는 충격을 주고 있으며 해운 항만 산업에 대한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국내 항만 수출입 물동량은 6월 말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20% 감소하였으며 한중, 한일 항로는 여객 수송을 중단하였고 연안 여객도 약 30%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그간 4차례에 걸쳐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해운 항만 분야에 약 1조 6천억 규모의 금융 및 재정지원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면서 세계 각국은 리쇼어링 정책을 추진하는 등 글로벌 공급망은 로컬 공급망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생산 기지는 다변화하고 관련 인프라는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산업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인식되고 디지털 트윈과 같은 IoT 접목 기술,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통한 자동화 디지털화가 전 산업 분야에서 더욱 강화되어 선제적으로 대응한 산업은 성장하는 반면 그렇지 않은 산업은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 해운 항만 산업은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에 적극 대응하면서 첨단 기술의 흐름에도 뒤처지지 않도록 변신을 꾀하고 나아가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준비도 차질 없이 이행하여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전문가분들이 우리 해운 항만 산업의 현 주소를 정확히 진단하고 앞으로의 비전과 발전 방향에 대한 고견을 제시해 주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기빈 여러분, 우리나라는 성공적인 K 방역 등으로 전 세계가 안전지대를 주목하고 있으며 이것을 계기로 무역 교두보인 항만의 역할은 더욱 중요시되고 더 큰 기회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과거 해운 강국의 이상을 넘어 미래의 방향을 고민하고 해운 항만 산업의 디지털화를 위한 투자와 노력을 기울여 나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해운 항만 산업이 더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국민에게 사랑받는 산업으로 변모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해운항만 물류 전문가분들의 적극적인 정책 제언을 기대하고 있으며 정부도 열린 마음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학술대회의 성공적인 개최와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협의회가 되기를 기대하며 참석하신 내외 기린 여러분과 관계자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문성혁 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양수산부 문성혁 장관님의 축사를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순서로 참석해주신 귀빈 교수님들 전원의 기념 촬영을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념 촬영 장소는 앞에 보시는 그 플래카드 아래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일어나 주셔서 앞쪽으로 와주시면 바로 촬영을 진행하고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 촬영은 정부 방역 권고 지침에 의거하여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고 한 샷을 찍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내리고 전체 얼굴 한번 보이시게 한 다음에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크를 쓰신 모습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마스크를 한번 턱까지만 내려주시고요.
다 내리고 일단 다 내리.
예, 예, 얼굴이 보이게 한번 해주시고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예, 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첫